모처럼 티를 입었습니다. 이 앞에 이게 뭔지 아셔요? 예, 성산교회. 우리 선교팀의 그 마크예요. 지난번에 갔을 때에도 했던 마크, 아주 이름 있는 유명한 분에게 부탁을 해서 이게 산같이 돼 있죠? 산같이 성산이라고, 거룩한 산, 성산에 십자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산교회 밑에 이름이 있고 비전 트립이라고 하는 영어가 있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올해 이 마음을 주셔서 또 실행하게 하시고 또 함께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코로나 전에 우리가 필리핀의 교회가 세워지고 입당 예배를 준비하면서 우리 장로님 아마 아홉 분 정도가 같이 전체가 참여할 예정으로 비행기 티켓까지 다 끊었는데 필리핀에서 오지 말라고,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다 문이 닫혀서 그래서 그 필리핀 항공권을 예약을 취소해서 취소하고, 그리고 그때 가려고 준비했던 그런 이제 그 마중물 종잣돈이 조금 있었어요. 그것을 가지고 계속 있으면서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 그 마음을 다시 주셔서 또 필리핀과 같이 연결이 되어져서 올해 연초에 가장 먼저 단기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게 됐습니다. 비행기 싹이 우리가 한 이십 명이 한 팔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다 부담을 했고요. 그래서 어른들은 오십만 원씩, 청년들은 삼십만 원씩 부담을 해서 우리가 선교 가는데 우리 자신들이 먼저 헌신하자, 그렇게 해서 이제 한 팔백만 원 정도가 비행기 싹이 한 사오십만 원 정도씩 그렇게 일 인당 왕복으로 들어가게 되고, 가장 싼 비행기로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타지 아니하고 그 비행기는 칠십만 원, 팔십만 원씩 갑니다. 그래서 가장 싼 덜덜덜덜 거리는 그 비행기를 타고 네 시간 정도를 저희가 이번 주 수요일 저녁에 열두 시에 출발을 해서 새벽에 도착을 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주일, 월요일, 화요일까지 오박 육일의 선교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십 명이만 하는 일이 아니고 여러분 모두가 다 우리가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 함께하는 선교사로 우리가 이 귀한 사역이 아름답게 마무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각 기관에서 또 개인적으로 헌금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그래서 필리핀의 비품들이 이제 그 설치가 되어지고 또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선교는 강력한 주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지상명령이죠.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명령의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선교는 강력한 주님의 명령입니다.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일 가운데 하나가 전도요, 선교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은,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데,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은 가까운 곳에는 전도해야 된다. 먼 곳에 나가서 제자의 사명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 주일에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이 되어져서 우리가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필리핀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와 물질로 함께 헌신하고 또 여러분 모두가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에서 발간되고 있는 선교 정보지에 따르면 지난 오십 년간 각 종파들의 그 성장도를 조사를 했는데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독교는 지난 오십 년간 사십칠 퍼센트가 성장을 했습니다. 오십 년간 기독교의 성장이 계속 사십칠 퍼센트가 성장을 했고, 불교는 육십삼 퍼센트가 성장을 했고, 힌두교는 백십칠 퍼센트가 성장을 했는데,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어지는 이슬람교는 무려 오백 퍼센트의 성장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슬람의 성장은 뭐 수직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하늘로 찔러 올라간다고 하는 거예요. 오십 년간 오백 퍼센트의 성장을 했다라고 한다면 십 년 동안에 십 년마다 십 퍼센트의 그 성장, 백 퍼센트의 성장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추세로 가면 이천백 년이 되어지면 전 세계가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슬람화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슬람이 얼마나 그 뭐 신을 섬기는 거를 떠나서 그들이 얼마나 악한 자들인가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알 수가 있죠. 지금도, 지금도 저들은 참수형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자기네 나라에 와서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이런 일을 하면 지금도 목을 베어서 죽이고 사람들 있는 앞에서 총을 쏴서 그 자리에서 죽이는 악한 자들이 이슬람 속에 있음을 우리는 지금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중단하거나 멈출 수 없는 일이고, 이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시대적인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로 선교는 강력한 주님의 명령인데 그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교회를 세우신 목적 가운데 하나가, 가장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가 전도요 선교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세운 것, 하나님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모이게 한 것, 그것이 바로 선교하기 위한, 전도하기 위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영적인 목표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해야 되는 일이 선교와 전도라고 하는 겁니다. 올해 여러분들, 올해 오늘 첫 주일인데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워도 조금씩이라도 우리 교회 다섯 선교사들을 지금 파송하고 보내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선교헌금이나 아니면은 어떤 선교사를 후원하는 그 사명을 함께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 선교하고 복음 전하는 일을 교회의 성장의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건 부수적인 일이고 선교와 전도는 교회의 존재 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가 왜 세워져 있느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모여 있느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영혼들에게 복음의 증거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까운 곳에 전도하는 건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해외에 선교하는 선교는 쉽지 않습니다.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들도 그리고 우리가 단기 선교를 이렇게 나가는 것조차도 사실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하는 거죠. 교회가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되어져도 선교사 한 명 파송하지 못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그런 시간이 지나도 한번 비전 트립이나 선교, 단기 선교를 가지 못하는 교회들도 있어요. 물론 그것이 이것이 맞고 그것이 틀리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지만 선교와 전도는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인들이 빼놓을 수 없는 사명 가운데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왜 우리가 선교하는데 그렇게 관심을 갖지 못하는가? 당장 교회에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교회에 눈으로 볼 수 있는 전도하면 한 사람이 오면 아, 우리 교회에 와서 등록하는구나, 그것이 보여지지만 선교라고 하는 것이 단시일 내에 일 년, 이 년 뭐 선교한다고 해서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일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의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사도행전에 최초로 먼 곳에 선교사를 파송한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선교 중심의 교회인데 안디옥 교회는 세워진 지가 얼마 안 된 개척교회였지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순종하기 위해서 가장 교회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던 바나바와 그리고 바울을 이방의 선교사로 파송하고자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안디옥 교회의 두 사역자를 선교를 위해서 그들을 헌신하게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당장에 본인 교회들, 자기 자신 교회들을 세워가고 든든히 하는 그 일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선교와 전도의 사명은 소홀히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들은 가까운 곳에 전도에 매이지 않았고 먼 곳에 나가서 선교사를 보내고 선교의 일을 하는 일에 열심을 냈던 사실을 보게 되어지죠. 선교는 교회가 사용하고 남는 돈으로 교회 일 년을 살아보니까 좀 남아서 그것 가지고 선교하는 것 아닙니다. 교회가 쓰고 남는 인재를 가지고 그래서 할 것이 없어서 선교사를 해외에 파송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선 교회 성장을 이룬 다음에 선교하는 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안디옥 교회처럼 비록 처음에 작은 교회요 처음 시작하는 교회라고 할지라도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함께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충만한 놀라운 역사가 교회 공동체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나타나게 됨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는 교회가 교회를 건축하는 일보다, 교회가 어떤 땅을 사는 일보다 먼저 되어지고 우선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사임을 믿고 우리 교회가 이러한 일에 더욱더 힘을 합하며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함께 협력하며 선한 역사 이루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선교는 강력한 주님의 명령인데, 두 번째로 전도와 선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성경에 공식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명령하고 있는 것이 선교와 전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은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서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일이 전도요 선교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말씀해 보니까 인생의 발걸음 중에 복된 소식을 전하는 발이 가장 아름답고 복된 발걸음이다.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웃에게 나아가는 그 발걸음이, 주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어떤 행함을 하는 그 일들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전도로 영혼들을 구원시키고, 그리고 우리가 멀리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흑암의 영혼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칠 때에 교회가 안팎으로 강건하게 성장하며 복을 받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선교 포스터를 페이스북에 올려놨더니 벌써 필리핀 친구들이 벌써 최고라고 손가락 지우는 좋아요를 계속 누르고 있어요. 기대하고 있는 거죠. 같이 와서 함께 이제 본인들끼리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함께 갈 때에 주변의 많은 지역이 관심을 갖게 됩니다. 우리나라 옛날에 코 큰 사람들이 오면, 머리 노란 사람들이 오면 막 졸졸졸졸 따라다녔던 것처럼, 그렇게 필리핀에 가면 우리가 가면 막 쫓아와요.
이 동네 저 동네 가면 옛날 우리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돼지우리 같은 돼지우리 같은 그런 곳에 있어요. 그런 곳들 조금 넓은 공터에 가서 모여라 하면 그 돼지우리 같은 그 움막에서 아이들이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씩 막 튀어나와요. 아기를 안고 있으면 이게 엄마인지 언니인지 몰라요. 십 대만 되면 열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살 되면 벌써 결혼하고 아이들을 낳, 낳아요. 그런 영혼들이 우리가 가서 함께 찬양하고 우리가 아까 불렀던 그 말들 혀가 얼마나 안 돌아가요. 우리가 한 달을 연습해도 혀가 잘 안 돌아가요. 그걸 가지고 부르면 어, 저 사람들이 우리나라 비슷한 말을 하네? 관심을 갖는 거예요. 우리가 정확하게 어떤 이야기를 전해주겠어요. 그냥 어 우리나라 비슷한 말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우리를 초청하고 있구나. 우리를 부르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보내주셨던 옷이 벌써 필리핀에 가서 벌써 네 박스, 다섯 박스가 가서 있어요. 그래서 토요일에 주일에 그것 가지고 바자회를 하고 우리 권사님들이 치킨을 튀기고 떡볶이를 하고 또 다른 한국 음식을 하고 보내주셨던 한국 저고리 한복을 입고 거기에 큰 한국 광화문 그 그림을 현수막으로 지금 거기 걸려놓고 사진, 즉석 사진을 찍어서 아이들에게 기념, 기념으로 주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또 주일에 예배하고 또 이제 사탕 칠백 개를 만들어서 이 동네 저 동네 가서 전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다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요, 가는 선교사요, 함께하는 선교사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전도와 선교에 열심 내는 교회와 개인이 반드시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영혼들, 특별히 영혼 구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 영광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선교는 강력한 주님의 명령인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선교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선교할 수 있을까? 사실 뭐 사박 오일, 오박 육일 갔다 오는 건 뭘 하겠어요? 가다가 가서 그냥 흉내만 내다 오는 거죠. 그 선교사들, 우리가 파송한 선교사들이 어떤 환경에서 선교를 하고 있는지 같이 보탬이 되어지고 격려가 되어지고 위로가 되어지고, 또 그것이 갔다 오면 그 지역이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교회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선교할 것인가? 첫 번째는 선교지에 중보 기도를 먼저 보내는 거예요. 우리가 옷을 먼저 보냈던 것처럼 기도함을 먼저 하나님의 영이 그곳에서 지금도 일하시고 역사하실 수 있도록 중보 기도로 먼저 그곳에 기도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할 때에 저들은 금식하며 먼저 기도했어요. 선교사를 파송하기 전에 먼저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선교사를 보내기를 원했다라고 하는 거죠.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중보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필리핀에 선교 떠나는 이십 명이 뭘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새벽마다, 여러분들 예배 시간마다 중보하고 함께 기도해 주심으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큰, 크게 더 왕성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스왈드 스미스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선교지에 반드시 기도를 먼저 보내라. 선교지에 먼저 기도를 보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직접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함을 통해서 선교지에 중보기도로 선교를 도울 수 있고 선교사들을 기도로 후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복음을 받을 사람들, 그들의 마음 문을 열어놓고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번에 창판을 깔아주는, 이제 그들은 창판도 없이 사는 분들이 많아요. 창판을 깔아주는 그런 시간들도 있고, 각 가정을 방문하며 또 장로님이 같이 협찬해 주신 빨래 너름이도 가서 선물을 해주고 쌀을 선물해 주면서 그렇게 이제 가정을 방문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시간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만날 영혼들을 준비하시고 구원받을 영혼들을 반드시 준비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선교해야 될 것인가? 가든지 보내든지 하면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거죠. 오스왈드 스미스 목사님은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도하지 않는 교회는 화석처럼 되고 말 것이다. 전도하지 않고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화석처럼 굳어져 버려서 아무 일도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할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여있는 물은 썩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흐르는 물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물이 되어지고 깨끗한 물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전도하는 심령, 전도하는 교회, 선교하는 심령, 선교하는 교회, 날마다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가까운 데 가서 전도하고 먼 곳에 가서 선교하는 선교사들을 우리가 후원하고 기도하고 협력하는 사명을 반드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복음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우리가 복음 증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우리 인간은 연약하지만 복음의 능력 가지고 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서로 말 통하지 않아도 주님의 사랑의 마음 가지고 그들 손잡아주고 안아주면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서로 말로 우리가 정확하게 교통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 증거되어지고 전달되어지고 영혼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됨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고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에 전도와 선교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든지 보내든지 기도하든지 물질로 후원하든지 우리는 다 그 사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선교해야 될 것인가? 세 번째는 직접 가면서 기도와 물질을 보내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직접 가든지 다른 사람을 보내든지 그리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또 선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선교를 위해서 휴가를 내고 이 일에 동참한다고 하는 자체도 사실 쉽지 않은 거잖아요. 직장과 일터를 휴가를 내고 하루에 얼마씩이에요? 계산하면 하루에 얼마씩인가요? 하루에 얼마씩이에요? 십만 원이에요? 십오만 원이에요?
우리 청년들은 많이 버는 친구들도 있어요. 하루에 이십만 원 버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걸 포기하고 선교를 위해서 오 일이면 그것만 해도 백만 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 올해 연말에 한번 계산해 보세요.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시간을, 물질적인 것 손해를 보며 내가 그 시간을 투자했으면 연말에 한번 계산을 해봐요. 내 물질적인 것에 펑크가 나는지 마이너스가 내는지. 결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위해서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은 여기저기에서 내가 생각지도 않고 내가 계산하지도 않고 내가 계획하지도 않는 곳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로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미 가신 선교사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물질로 후원한 일들이 필요합니다. 선교사역을 위해 지금까지 주의 몸된 교회 믿음의 지체들 함께 수고하고 협력하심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중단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전도와 선교에 최선을 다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헌신예배 끝나고 나면 지방의 새 임직 후보자 교육을 하는데 제가 맡은 과목이 전도와 선교예요. 오늘 선교 헌신예배 드리고 왔다고 가서 이야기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비록 우리의 몸짓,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행함이 미미하고 작을지라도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어린아이가 걷지 못하는 어린아이가 막 춤을 좋아서 춤을 추면 할아버지 할머니 뭐 엄마 아빠 난리 나잖아요. 너무너무 즐겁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하는 일 아주 적은 일이지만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힘쓰고 애쓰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 영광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가 파송한 선교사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또 필리핀의 단기 선교팀이 수요일부터 수요일 저녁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의 사역 가운데 또 하나님이 동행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필리핀 그 비낭오난 지역에 그 지역에 나타날 수 있도록 특별히 선교하는 선교사들이 자녀들이 다니는 아카데미 하우스가 있습니다. 학교에 가서 우리가 격려하고 그 주변 지역을 또 전도하게 되고, 또 비낭오난 교회가 협력하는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고 지역에 가서 전도하게 되고, 또 비난오난 지역 주변에 가서 우리가 전도하고 초청하고 토요일과 주일에 이제 초청 행사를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이 귀한 사역들이 아름답게 시작되어지고 준비되어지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가는 이십 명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여러분들에게 기도의 사명이 있음을 기억해 보시고 함께 중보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요새 뉴스에 보니까 비에 일본에서 비행기가 불이 나서 다 타버리고 미국의 비행기는 문짝이 떨어져 나가서 막 그 불시착을 하고 그런 걸 봐요. 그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위험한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가 이 일을 시작하고 진행하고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시간 시간 돌아오는 시간까지 특별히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기도의 사역도 선교의 사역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그곳에는 인터넷도 안 됩니다. 뭐 이런 와이파이도 안 되고 사진 올리는 그런 것도 아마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여튼 우리가 자주 거기에서 소식을 자주 전하지는 못할지라도 그곳에서 우리가 평안하게 안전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사역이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모든 믿음의 지체들도 이곳에서 평안함으로 강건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믿음의 여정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